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, 한국도로공사 등 공기업들이 시공 전부터 공사가 끝난 후까지 사업 전 과정을 관리하는 건설사업관리 PM Project Management 도입을 확대한다. 국토교통부는 십육 일 엘에이치, 한국도로공사, 국가철도공단, 한국수자원공사 등 네 개 산하기관이 추진하는 건설사업을 대상으로 사업 전 과정에 피엠을 도입하는 시범사업을 한다고 밝혔다. 피엠은 건설 과정에서 최적의 성과를 내기 위해 기간과 예산, 건설 품질, 안전 등 사업 전반을 관리하는 서비스다. 그러나 국내에서는 시공 단계에서 편중 운영돼 감리 위주의 보조적 역할에 머물러왔다. 이번 시범사업에서는 네 개 공공기관이 피엠을 시공 전 단계부터 도입한다. 철도공단은 백석역, 삼송역 등 일산선 다섯 개 역사 리모델링 사업을 피엠이 통합 관리하도록 할 예정이다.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피엠 발주부터 한 뒤 구월 기본 및 실시 설계에 들어간다. 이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부터 건설 공사를 시작할 계획이다. 엘에이치는 광명시흥 지식산업센터 건설공사 때 피엠을 활용한다. 이를 통해 총사업비 천사백칠억 원인 지식산업센터 내 제조시설과 갤러리, 공유 오피스를 효과적으로 운영할 방안을 마련하고 사업 수익성을 높이겠다는 계획이다. 한국수자원공사는 기술 전문성이 있는 피엠이 성산그린시티 용수공급시설 이 단계 시설공사를 관리하게 한다. 이 과정에서 수질 수압을 실시간으로 계측하는 상수도 스마트 관리체계 에스더블유엠 Smart Water Management를 도입할 예정이다. 한국도로공사는 양지 나들목 사업에 피엠을 도입한다. 국토부는 피엠이 철도 역사, 지식산업센터 등 다양한 공공건설 사업을 총괄 관리하는 경험을 통해 사업관리 역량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. 국토부 기술안전정책관은 이번 시범사업으로 피엠이 공공건설 사업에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겠다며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는 발주청에서 참고할 수 있는 지침서가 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.